아, 제가 아주 초년은 아니었고 저는 중견 정도 되는 평검사였는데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있었던 사건이에요. 박지성 경기하고 막 그럴 때였어요. 영국 중계하고 변사 사건이 난 거예요. 단칸방에 사는 동거 부부가 있었는데 팩트 자체는 뭐냐면 여자가 죽었습니다. 흉기는 뭐였냐면 집에 있던 과도. 근데 그 방은 완전히 그냥 자기들만 있었던 거고, 왜 제가 박지성 경기 얘기했냐면 박지성 경기를 보는 과정에서 그렇게 했었다고 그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고 사망 시간도 그래요. 과도로 그 여성이 가슴을 이렇게 찔러서 죽었어요. 이 남자는 그걸 바로 신고하지 않았고 한 서너 시간 이후에 했고 그 옷을 빨았어요. 자기 옷과 그 여성의 옷을. 그리고 밖에 나가서 막 담배 피면서 배회하고 하다가 자기 부모 집에 갔다가 자기가 직접 신고를 해요. 근데 십이월 삼십일일 날이잖아요. 당직을 쓰더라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당직을 누가 쓰겠어요? 제일 초짜 시킨다고요. 거의 초임으로 온 여성 검사가 당직이었는데 이 판단까지 좋았던 거예요. 그 검사가 현장 나간 것까지 좋았어요. 사건을 제대로 끝까지 다 안 한 거예요. 잘 몰랐던 거죠. 안 한 게 뭐냐면 판단인데 이 상황이 어떻게 보면 쉽잖아요. 그냥 남편이 죽였지 않았을까요? 근데 경찰이 초동 수사를 해서 자백을 못 받았어요. 이 사람이 변호사 하고 한다고 해가지고 부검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그 이후에 이거 화장하게 뒀다고. 실수죠. 저는 이 사건을 어떻게 받았냐면 그 남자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.